한때는 오피스텔의 열광에서 짓는 족족 분양이 완판되고요. 또 이 유행이 지나서 한때는 생활형 숙박시설에 올인들을 하고, 또다시 이 돈이 갈 데가 없으니까 지식산업센터에 몰리고, 아직 불거져 나오진 않았지만 앞으로는 물류센터 공급 과잉 문제도 불거질 것이다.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요즘 시행사나 건설사들이 잔뜩 몰려드는 분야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분야도 향후 5년이면 공급 과잉과 또 고급화 바람이 불면서 사회 이슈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저희는 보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실버 주택입니다. 국내 건설사들이 시니어 주택 개발에 정말 앞다투어서 뛰어들고 있는데요. 이것도 광풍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 구조가 지금 출산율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고, 인간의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노령 인구 비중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 노인들의 의료 또는 여가시설을 갖춘 시설 수가 수요에 비해 아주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죠. 특히 요즘은 노인들이라고 해서요, 모두가 경제력이 약한 것도 아닙니다. 전반적으로는 노인 빈곤 이야기가 나오지만 반대로 경제력도 갖추고 활동도 다양한 이른바 액티브 시니어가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기존의 실버 세대라고 하면 은퇴 이후 경제력은 좀 낮고, 경제력이 낮다 보니까 소비도 소극적으로 하는 세대라는 인식들이 있는데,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 유행하는 말로 액티브 시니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개념은 적극적인 활동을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충분한 경제력을 가진 세대로 기존 실버 세대와는 좀 다른 분류의 세대라고 볼 수 있겠죠. 액티브 시니어란 이 용어를 미국 시카고 대학의 버니스 뉴가튼 교수가 처음 제시한 개념의 단어인데요. 능동적으로 생활하는 60대 이상의 세대를 말합니다. 자, 하긴 얼마 전에 제 선배 중에 어떤 분이 65세에 결혼을 하셨는데요. 그분도 참 액티비티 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름을 밝힐 수는 없지만 방송인 선배님 중에 70세인데도 세 번째 결혼을 하신 분이 있죠. 그분 이름은 밝힐 수 없습니다만은 엄영수인가? 아무튼 이름은 밝힐 수 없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시행사나 건설사에서 단순 요양원이나 양로시설이 아닌 프리미엄 시니어 주택 개발에 관심을 많이 갖고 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한미글로벌 자회사 중에 한미글로벌 D&I라는 곳이 있는데요. 서울 송파구 장지동에 시니어 주택을 짓습니다. 위례 심포니아를 공급을 하겠다고 했는데, 회사 측 얘기를 들어보니까 중위소득 계층의 시니어를 타깃으로 다양한 부대 시설을 제공을 하되 높은 임대료를 책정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앞으로 어르신들을 타깃으로 프리미엄 주택의 공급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죠. 요즘 부동산 개발 업체는 시니어 레지던스와 같은 시니어 주거 상품을 기획을 하고요. 또 땅을 찾아서 사업성을 검토하는 기업들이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시행을 하고 분양을 다 끝내고 나면 거기서 사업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가 아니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이 비즈니스, 지금 시니어 레지던스의 경우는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많은 업체들이 달려들고 있습니다. 며칠 전 저희 데이터 팀에게도 이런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시니어 주택이 가장 잘 될 곳을 좀 찾아달라, 이런 요청이 들어왔는데, 어느 지역에 지어야 시니어분들이 좋아하는지를 데이터를 통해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싶은 겁니다. 자, 사실 시니어 단지로 좋은 후보지는요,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도시의 외곽이 아니라 대도시의 중심부입니다. 그런데 대도시의 중심부에 지으려니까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중심부에서는 벗어나서 교통이 불편하지 않은 곳, 또 병원이 좀 가까운 곳, 또 나들이 하기 좋은 곳을 선호하기 때문에 어차피 대도시 주변에 있어야 합니다. 뭐 지방의 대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용료 가격이 좀 비쌉니다. 요즘 들어 우리가 노인 빈곤을 보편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고가의 이런 시니어 레지던스의 경우 역시 줄을 서 있는데 여기서 느끼는 것은 빈부의 격차가 정말 심해졌다, 이런 걸 체감할 수 있겠죠. 롯데건설의 경우를 보니까 내년 25년 10월에 공급하는 곳인데요. 서울 마곡동에 시니어주택 LV 르웨스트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요, <laughs> 보증금 18억 원에 월 임대료와 생활비가 한 500만 원 정도 되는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90% 정도 임대 계약이 끝났습니다. 이외에도 많이 있죠. 경기도 용인에 있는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삼성 노블카운티 유명하죠, 진짜. 삼성 이름이 붙으니까 막 줄을 서서 들어갑니다. 자, 서울 광진구의 더 클래식 500이라는 곳도 있습니다. 고급 유료 양로 시설인데요. 대형 평수의 경우 보증금이 <laughs> 10억 원 이상입니다. 그런데도 신청하고 입소 대기하는 데 걸리는 기간만 1, 2년 정도 걸립니다. 자, 시행사 입장, 시공사 입장에선 돈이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는 너도 나도 뛰어드는 시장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보건복지부의 자료를 보면 2018년 390개였던 국내 노인주거복지시설 수가요, 22년에는 308개로 살짝살짝 줄어드는 추세였습니다. 그에 반해서 또 65세 인구는 정말 많이 늘어났죠. 전체 고령 인구가 904만 6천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5분의 1 정도의 인구가 65세 인구고요. 또 85세 초고령이신 어르신들의 비율도 10%나 됩니다. 65세 인구가 904만 명이다. 이건 22년 통계치입니다. 청년 인구는 줄어들고 있고 노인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이런 기현상이죠. 우리나라는 10가구 중에 한 가구가 65세 이상 고령자가 거주하는 독거노인 가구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75세 어르신은요, 자녀들에게 아파트를 양보하고 본인은 원룸 오피스텔에 사시는 어르신도 봤습니다. 노인 인구는 자꾸 늘어나는데 시니어 주택으로 불리는 노인복지주택 수는 22년 기준 39개에 불과하죠. 여기서 여러분께서 헷갈리실 것 같아서 이거 하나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노인주거복지시설은요, 양로시설과 노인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으로 나뉩니다. 시니어주택으로 불리는 노인복지주택은요, 노인복지법에 따라서 2015년부터 분양이 불가능하고 임대 형태로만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이 아니라 임대 형태로 공급하고 있죠. 이거 꼭 기억하시고 혹시 분양하는 게 나오면 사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정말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노령 인구가 이렇게 늘어날수록 고령자의 연령, 또 자산 소득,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이 세분화의 대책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경제적 논리로 보자면 여유가 있는 시니어분들을 위한 시니어 주택에 많은 업체가 진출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하다. 이제 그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노후 준비는 어떻게 잘 하고 계십니까? 사실 뭐 열심히 사느라 바빠서 노후 준비를 할 틈도 없었죠. 그만큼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부터는 정말 좀 하셔야 됩니다. 나이가 몇이든 지금부터 하더라도 절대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나이가 들면 노동의 가치보다 금융자산의 가치가 결국 또 다른 소득을 만들어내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러분, 재테크의 기본이 어떤 건지 아십니까? 리스크를 줄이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저희 표영호TV는 그동안 리스크를 줄이는 정보를 많이 드렸다고 보는데요. 앞으로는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정보도 많이 드리겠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취득하시면서 함께 노후 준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부자들의 가장 훌륭한 습관은요, 좋은 정보를 귀담아 듣고 배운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부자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 말고도 남이 알고 있는 요만큼의 지식을 그것도 배우려고 애를 쓰는 게 부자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좋은 정보를 취득하는 그런 습관을 길러야 되겠습니다. 표영호TV 구독하시는 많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표영호TV를 구독하지 않으시고 저희 영상을 날로 드신 분들 있다면 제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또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분들 중에 매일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매일 구독 버튼을 누르면 이게 들락날락 들락날락 구독자가 였다 아니었다가 아니었다가 기었다 이렇게 되거든요. 구독은 한 번 누르면 쭉 가는 겁니다. 의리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표영호TV에서는요, 거주의 가치 추구를 위해서 24년 갑진년을 맞이해서 값진 곳을 소개하는 출연자분을 찾습니다. 우리 집만의 멋진 구조나 또는 인테리어 또는 소품, 나만의 주거 공간, 건물, 카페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또는 굳이 멋지지는 않더라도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을 찾습니다. 표영호TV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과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관련 사진이나 동영상, 간단한 소개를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평짜리 원룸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어떤 공간이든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이면 누구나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